High Templar kill당 200원이요? 그러면 잠깐 50kill 하면 10,000원이야? 게임 끝날 때까지 살아있어야 된다고요, High Templar가? 와씨, 난이도 조금 어려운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아니 잠깐, 테란전이야 또 왜?
스노장 루디님 2개 나나 나있다.
테란전에서 High Templar.
축이가 두열이보다 이목구비가 자유분방하고 얼굴이 길뿐이지 잘생겼습니다.
잠깐만. 아니 이게 테란전에서 High Templar를 살리면서 kill을 할 수가 있나? 일꾼 견제를 해야 되겠네. 그러면은 일단은 아씨, 왜 이렇게 적대적이야? 아니 내가 뭘 했다고. 내가 뭘 했다고. 아니 High Templar로 제가 봤을 때는 dark drop을 시작해야겠어요. dark drop을 한 다음에 <laughs> dark drop을 해서 견제한 다음에 후속으로 High Templar 견제를 하는 거야. 그러면서 상대방 SCV를 다 털어놓고요. 그러면서 운영 가겠습니다. 가자. High Templar 가볼게요. 혹시 내 쇼츠에 나온 적 있음? <laughs> 아이씨. 아, 나왔었구나. 자, 피해자였네요. 피해자였어요.
스노우, 장루디님 2개 나나 나있다. 사람들이 길쭉이를 혐오하는 이유.
<laughs> 나잖아, 장길주. 잘하는데 이유가 어딨어. 분유. 아니 근데 여러분들 기저귀 값이 진짜 비싸더라. 기저귀 값이 진짜 비싸요, 여러분들. 이제 아빠잖아. 자, 여기서 바로 코어까지 올려주고요. 아, 우리 멍멍멍멍 장루디 다 반갑습니다. 아, 진짜 애기용품 진짜 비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진짜 나중에 애기 낳고 그러시면은 정말 정말 진짜 각오 단단히 해야 됩니다. 나 2400점 밖에 안 돼. 2800점 빨리 가야지. 자, 이번 판은 19넥서스로 가도록 할게요. <laughs> 자, 19넥서스로 가겠습니다. 형이 빨면 되잖아. 아니, 그 기저귀를 빠는 게 아니고. 자, 일단은 SCV부터 한 대, 두 대. 어와, 뭐야, 개인기.
뭘 그만이야. 일로와. 자, 가스 일부러 두 마리 캔 거예요. 자, 이러면서 바로 넥서스 지어주도록 할게요. <laughs> 자, 사업을 찍지 않은 나에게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상대. 사업은 필요 없어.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다크드라, 뭐야!
에퍼트 동글님 411개 나나 나있다. 길쭉아 기저귀 살 시간에 스폰에서 돈 벌어라.
야! <laughs> 아유, 우리 동그리 형께서 <laughs> 고맙제. 아유, 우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아빠끼리는 통하는 게 있다니까. 아유, 동그리 형 감사합니다. 스폰에서 돈 벌어서 기저귀 살게요.
윤철장 제가 저그에서 존경을 해서 그런데 자리잡은 테란의 막 스톰 억해지지나요?
뭐야 이거?
저그 할 때는 수험 징검다리로 갔는데 하템은 시즈 포격에 다 쳐내버려서.
아, High Templar. 근데 테란전에는 High Templar를 그 재활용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그 High Templar 일단 많이 뽑는 게 중요하고요. 여차하면 탱크에 쓰지 말고 vulture에 쓰는 게 중요해요. 저도 탱크에 못 쓸 때 많거든요. 그럴 때 vulture라도 쏴주면은 나중에 탱크만 남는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 가끔 가다가 딱 때릴 수가 있습니다. 뭐야? 어이씨, 못 봤겠지? 봤어? 아, 씨. 하나 잡고 가야지. 아, 우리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드립니다. 자, 이러면서. 아, 근데 이거 봤다고 얘기하는 게 딱 그, 볼만한 위치였어, 근데.
어제 이영한한테 4kill 털려버리고 기적 200만원 털려버리기.
아이씨. 아, 근데 진짜 기적이 너무 비싸. 자, 여기서 이제 들켰지만 그래도 갑니다. 들켰다고 해서 여러분들 도망치거나 그러는 거는 하남자식 빌드 운영이야. 다크드라 걸렸다고? 상관없어. 그냥 달린단 마인드, 알죠? 다크드라 걸렸어도 그냥 달린단 마인드. 자, 한 대 때려주고, 여기서 셔틀 찍어주고, 다크 찍어주고. 자, 얘 체력이 없네요. 시즈 모드 하면 죽기 때문에 적당히 뺄게요. 그러면서 아까 High Templar 그 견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여기서 observatory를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Observatory 이 가스 100이 굉장히 크거든? 아, 일단 가자.
선생님 진도가 너무 빠릅니다.
아유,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러면서 High Templar 뽑아주고요. 그 다음 게이트 좀 늘려주고요. Stonk up 해줄게요. Stonk up. 뭐야? 뭐야 이거? 봤다면서. 아, 말도 안 돼. 야, 이러지마, 이러지마, 이러지마. 아, 잠깐만. 아, 개말리네. 이거 High Templar가 문제가 아니고 이게 여기가 문제인데? 자, 일로 가서 다크로 탱크부터 잡아줍니다. 자, 일로 와. <laughs> 자, 핵 쓰면서 바로 페이크까지. 자, 저 탱크라도 잡아줘야 돼. 탱크라도 잡아줘야 돼요. 이거라도 못 잡으면 이거 다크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coughs> 아, 됐고, 됐고. 좋았다이. 자, 이제 High Templar 견제지. 어, 뭐야? 자, High Templar 일단 태워주고 이걸로 일꾼을 좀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포지도 투포지 업토스 느낌으로 가자.
지금 장길쭉 필살기 전략 뭘 할 거냐? 자, 본진으로 가서 본진을 먼저 털어줄 거야. 그러면 당연히 SCV를 앞마당으로 빼겠죠. 그쵸? 그때 앞마당을 털어버리는 전략. 와, 진짜 브레인이다, 브레인. 시나리오 쓰는 것 봐봐. 미쳤다리, 미쳤다. 자, 일로와.
하팀으로 자기 일꾼 잡으면 되는 거 아님이야?
스노장 루디님 2개 나나 나있다. 축피셜 나는 암이다.
자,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자기 일꾼 잡는 건 그 주작이잖아. 안 돼, 안 돼. 자, 장길쭉식 전략 갑니다. 이게 브레인이지. 자, 바로 본진 들어갈게요.
길이 정해져.
어, 뭐야! 꼈어!
길이 정해져. 원하는 바를 말. 같은 생각. 제라. 길이 정해져.
아씨. 자, 하지만 여기 정신이 없을 때.
제라.
정신이 없을 때, 스톤크. 아이씨.
원하는 바를 말.
근데 하템 재활용이 안 되는데? 하템 재활용을 할 수가 없네. 자, 일단 뭐 견제는 확실하게 했으니까. 아, 이거 진짜 위험해졌다, 이제. 자, 여기도 최대한 다크로 최대한 막아줄 거야. 와, 타이밍 빡세다. 타이밍 빡세네요. 어어? 아오! 막을 수가 없는데? 스톤크. 다시 내려서 스톤크. 다시 내려서 스톤크. 다시 내려서 스톤크. 아, 이거 막을 수가 없나봐.
자, 가자. 가가지고 탱크만 좀 줄여주자. 어떻게 못 막을까? 아이씨. 아이씨. 아, 뭐야. 아, 어떻게 못 막아? 못 막니? 얘들아, 어떻게 안 되니? 자, 이 게임을 이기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 게임 이기려면은 어쩔 수 없어. 억지로라 리버 가야 된다, 지금부터라도.
집주님 5,000원 나나 나있다.
아, 내가 짭소리를.
애들아 길쭉이 응원 좀 하자. 얼굴 길다고 너무하는 거 아니니.
아, 짭소리를 들어야 돼?
사모하지원님 2개 나나 나있다. 어떻게 하긴 나가세요르만.
자존심 오지게 상하네. 사람을 짭으로 만들어버려? 아, 그 오기 좀. 아, 이 개자식, 이게, 씨.
장여름 님 10개 나나 나있다. 아빠 일어나.
아, 이제 사람을 또 농락을 하고 있어. 어? 아니, 사람을 농락을 하고 있어.
반도체 연구소님 2개 나나 나있다. 포기하면 편해.
자, 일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뽑아봐. 아, 내가 이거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여기서 그냥 포기 안 하고 내가 진짜 이기려고 노력해볼게. 열심히 해서 이겨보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와, 업그레이드도 잘 돼있네. 이제 곧 있으면 2일업 되겠네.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자, 그래도 벌처는 잘 먹고 있어요. <laughs> 어쩔 수 없이 꺼내들었다. 짭드립 듣고 나도 화났어. 나도 화났어, 이 자식아. 뭐? 짭 아니냐고? 아, 이 자식 내 자존심 건드렸어. 어? 사람을 짭을 만들고. 자, 바로 여기서 캐논 지어주면서 새 출발 가자고요. 잠깐만. 좋아.
스노장 루디님 2개 나나 나있다. 아, 이방 짭윤철 방송인가요?
<laughs> 아닙니다.
질착 취소했습니다. 속았네.
짭 아니에요. <laughs> 짭 아닙니다. 짭 아니에요. 자, 이러면서 옵저버 업그레이드도 좀 해줄게요. 옵저버 업그레이드 좀 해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죽어라! 어떻게 해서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멀티를 더 해야 돼. 아, 뭐야!
반도체 연구소님 2개 나나 나있다.
아니, 옵저버가 있는데 왜 죽는 거야?
겜 중엔 도전 미션 못 받으시나요?
지금 못 받아요. 게임 중이라서 지금 안 돼.
카사르네 템플라리.
잠깐만요. 아, 원래 받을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조금 이따 받을게요. 아, 이 자식 뭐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 멀티만 일단은 먹어주자고요. 아, 이 개자식! 아, 사람 약 올리는 것 봐. 아, 이 개자식 뭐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 계열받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복수를 할 수 있지? 자, 일단은 스타팅 포인트부터 먹어주도록 할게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레이스 오네, 레이스. 너 cloaking Wraith 있구나. Cloaking도 업그레이드했네. <laughs> 나 독수리야, 독수리. 눈은 좋아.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자, 페이크 쓸게요. 제발, 제발 공격 나오지 마. 뭐? 너 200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아,
카살레 템플라.
이 개자식.
제라.
아, 개자식.
제라.
아, 일단 버텼다. 일단 버텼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일단 한번 버텼거든요. 한 번만 더 버텨보자, 잘. 자, 이러면서.
카살레 템플라.
아, 어떻게 또 못 버티나?
제라.
자, 지금이야.
교전 중입니다.
자, 지금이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자, 맞아주고 때려. 그렇지.
부름에 응한다.
그 다음 또 맞아주고 때려.
소마하지원님 2개 나나 나있다.
그 다음 때려.
지금이야 GG 타이밍.
아니야. 막아보자.
그의
자, 지금이야.
같은 생각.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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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한 번만! 지금이야! 그렇지! 막아냈어. 이거 모른다. 이거 게임 몰라. 많이 따라왔거든. <laughs> 많이 따라왔거든, 이거. 아주 많이 따라왔다. 자, 아주 많이 따라왔다. 게임 모르는 거야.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그쵸? 이제 멀티 먹으면서 이제 할만해졌어. 자, 여기다가 리버 내려놓고 vulture 움직이는 거 체크해주고, 다시 새로운 애들로, 얘는 체력이 없으니까 빠져준 다음에 <laughs> 이 짜식이요. 죽을래? 잠깐만 이제 침착해볼까? 035분 됐지만 그것뿐이거든요. 내려서 탱크, 탱크, 내려서 탱크, 탱크, 바로 도망치고 선수 교체. <laughs> 자, 선수 교체 한번 해줍니다.
후, 이기긴 했구나. 게임을 이기긴 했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한 대 맞아주고 탱크 때려주고, 다시 여기서 한 대 때려주고, 리버 일회용으로 쓴 거 살짝 아쉽긴 하지만 바로 마무리하면서 게임 세스코 가져왔습니다. 와! 이걸 이겨? <laughs>
포션킹님 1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리버 잘 뽑았다. <laughs> 아, <laughs> 이런 거 이겨야 형들도 재밌지, 시청자 형들도. 그래! 이겨냈다. 아,
더 일드쓰리님 182개 나나 나있다.
아유, 우리
미션비 대신 이거 입금함.
고생했다.
금유매님께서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오늘 정의는 땅에 떨어졌다.
아유. <laughs> 아유, 우리 길드 형께서 또 182개 감사합니다.
반도체 연구소님 2개 나나 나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호형킹이가, 우리 형킹이가 또 고맙다.
이걸 이겨?
고맙다.